우리는 모두 좋은 밥을 가진 사람입니다. 우리의 밥이 농산어촌에 필요한 정책이 되었으니까요. 이천이십오 농림어업 총조사. 당신의 밥이 농산어촌에 좋은 밥이 됩니다.
자, 오늘 이벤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. 전광판 보시고요. 자, 우리 첫 번째로 마지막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쭉쭉 올려주시면 우리 당첨자 우리 세바랑이를. 자, 오늘 첫 주자 마세바랑이 선수였고요. 당첨자 보여주세요. 자, 당첨자는 정땡미님 일육칠구 사용하신 정땡님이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분께는요, 저희가 엘지전자에서 선물, 엘지 홈프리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